흥행한 영화일수록 DVD 출시가 늦는 이유가 뭔가요? 같은 시기에 극장에서 막내린 영화라도 흥행에 성공한 영화는 DVD로 출시되기까지 수개월이 걸리기도 하고 흥행에 실패한 일명 망한 영화는 막내린 후 2에서 3주 만에 DVD 출시되기도 하는데요. 흥행 여부에 따라 극장 상영 종료 후 DVD 출시 기간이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뭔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흥행한 영화일수록 DVD 출시가 늦는 이유가 궁금하시군요. 일단 이것을 알기 위해선 상영 종료일 기준을 우리나라로 잡으면 안 되고 미국 기준으로 잡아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같은 시기에 극장에서 막을 내린 흥행작과 실패작을 본다면 흥행작의 경우 우리나라에선 간판을 내렸어도 미국에선 계속 상영을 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스크린 쿼터라는 제도 때문에 외국 영화들이 그렇게 오래 상영하지 못하는 일이 빈번한데요. 다크나이트를 예로 들어볼까요? 다크나이트는 미국에서 7월 18일에 개봉했고 지금까지도 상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아카데미 시상식을 의식해서인지 2009년 1월엔 아이맥스 재상영 계획까지 잡혀있더군요. 반면 한국은 8월 5일에 개봉해서 9월 17일까지만 상영하고 끝낼 듯 싶습니다. 미국은 9월 17일 이후에도 두 달은 더 상영할 듯 하고요. 여기서도 보여지듯 미국 상영 횟수는 우리나라와는 현격한 차이가 납니다. 참고로 한마디 덧붙이자면 미국에선 아이언맨과 인디아나 존스사를 상영하는 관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화 제작사 측에선 미국 상영일이 종료되는 시점을 기준으로 DVD, 블루레이 발매일을 잡게 됩니다. 흥행작은 미국 상영 일수가 많기 때문에 극장에서 최대한의 수익을 올린 후에 DVD 출시를 하는 거죠. 흥행 실패작의 경우엔 미국에서도 상영 종료가 빠른 편이라 DVD 발매가 빠르죠. 대개 흥행 실패작은 입소문에 있어서도 좋은 반응을 얻기 어렵죠. 상영관에 오래 걸려있으면 입소문 때문에 오히려 역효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상영을 종료하고 DVD 매출을 높이는 방법을 씁니다. 참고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